날씨 너무 좋아. 샐요일. 너무 오랜 시간도 아니니까.
그러네, 언니 콩 같은 것도 있네.
이거 콩. 먹어. 나 때문에 제사 그만 지내고.
어, 맛있겠다.
이걸 처음에 뿌리는 게 나았나?
먹다가 짜면 짤 수 있으니까.
응.
여주 가봤어?
많이 가봤지?
나도. 근데 처음 갔을 땐 되게 신세계였는데 몇 번 가다 보니까 살 게 없다.
응.
맛있다.
응. 이건 쌀밥이야? 아니, 아니겠지?
현미밥 아니야?
이게 현미야?
응. 응. 쌀밥 아니야. 그 메뉴에 현미밥이라 써있었어.
맛있어. 다 남긴 홍가랑. 난 토마토만 너무 정갈하.
하나.
와, 하늘 너무 이뻐 오늘.
그러니까 오늘 날씨 진짜 좋다.
응.
아니 어제 비가 더 많이 왔어야 돼.
나 근데 어제 솔직히 비 오는 건 못 봤어. 내가 보고 나면 비가 와 있긴 한데.
비가 되게 조금 왔어. 아이고, 야, 2년 2년 2년.
은파. 은파야? 은파?
음파! 물 마시고 싶어.
엄마 좀만 기다려. 자,
음파 물 마셔.
됐어? 다 먹었어?
신기한 것들.
가자.
가자. 가. 가자. 너 내 그림자로 가는 것 같다, 음파야? 응? 음파 핀타 왜 이렇게 씻어요?
아구 시원해.
왜 그래?
여기 얼음팩 있거든. 시원하니까. 응.
그렇구나.
응. 근데 근데?
그래도 약간 좀 회색이네. 야, 여기 진짜 선택이 잘 돼 있다.
그치?
어.
괜찮지?
너무 괜찮다.
그래서 주말마다 오는 거야. 근데 저렇게 강아지들을 만날 때마다 지쳐서 피곤해. <clears throat> 아, 그치?
그렇겠어.
어.
아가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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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네, 어디 외출할 때도 이거 아이스팩 가지고 외출해야 돼.
응. 누워. 음파 누워. 이렇게 누워봐. 이렇게 배 해줄게, 누워. 그렇지.
어, 어,
<laughs> 응, 누워 거기 아이스팩에. <laughs> 음파 누워.
어우 좋아.
시원하지? 이렇게.
어우 좋아. 어우 좋아.
어떤 날 우리는 일을 하러 왔지.
어,
지금은 슬프지만 다음 달 통장을 보면 찔끔 기쁠 거야.
맞아, 기쁘겠지.
어. 아, 날씨 좋다. 근데 나는 솔직히 우리 회사 복장 제한 없잖아. 이렇게 입고 와도 되는데 뭔가 출근할 때 이렇게 입고 오기가 좀 민망해.
응. 그래.
어. 애들은
상담원들이라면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.
어.
왜냐면 다령이나 혜민이 되게 편하게 입고 다닌다고.
아, 근데 난 상담원 할 때도 편하게 못 입고 다녔어. 그러게, 똑같이 여섯 돈씩인데. 너도 이거 가져가. 알아서 가져가셔.
아, 아니, 나 미안해. 언니 거는 안 먹을래.
왜?
끝에 그 부분은 싫어.
5월 5일 어린이날인데 휴일 근무를 하러 왔습니다. 오늘은 1시부터 10시까지 이제 사고 신고 업무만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부가세 신고 기간이라서 부가세 이용 내역을 보내줘야 해서 이번 달에는 또 우편 작업이 많을 예정입니다. 원래 어제 했어야 되는데 어차피 오늘 출근할 거라 내일 해야지라고 다 밀어버린 업무들. 꼼꼼하네. 오늘은 관리자로 나온 게 아니라 상담원으로 근무를 했기, 지원을 했기 때문에 열심히 콜을 받아줘야 됩니다. 그래도 휴일이라서 그렇게 업무가 많지는 않아요. 어이구, 핸드폰. 어제 못한 한 일들이 있어서 업무를 해줘야지. 안녕하세요, 고객님. 아, 카드 분실되셨단 말씀이세요? 그러시군요. 네, 몇 가지 본인 확인 후 분실 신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다른 문의사항 없으십니까? 좋은 하루 보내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마감합시다. 마감합시다. 드디어 10시가 됐어. 10시.
300m 앞 군산 익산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그렇지, 까서 이제 만들어 먹는 것도 그렇고 뭐 보통은 그냥 이렇게 담겨져 있는 걸 많이 찍지.
막걸리 골목.
그렇지, 아직 샘플이니까. 이번에 만들어서 화요일쯤이나 해서 갖다 준대. 나머지 한 4개 정도 더.
진짜 맛있겠다.
이거는 뭐 찍어 먹으라는 거지?
이거는 뭐 찍어 먹어요?
이거는 계란. 이제 이거 초장은
다 나옴.
이제 그렇게 해서 술이랑 포함해서 35,000원이에요.
원래 그래도 자기는 좀 상위권 블로그 아니야? 그래서 그랬지 그랬다? 그랬지는 뭐야? 그랬고 아, 걔 망했어? 그랬어. 왜 망해? 잘 되고 있는데 왜 망해? 그랬고
게을러서 망했다고 하지.
남산도 좋아하고 강화도 괜찮고 경북.
클라우드 먹어야 돼.
그래?
우리 방탄이 선전하거든. 꺼내 자기야 저거. 아, 왜 째려봐.
네가 깨.
아니 내가 회사에서 선전이라고 했다고.
시끄러워.
나 옛날 사람이래. <laughs> 내 선전 뭔 줄 알아?
아, 그러고 보니까 이렇게 오징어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봤어. 진짜 많네. 잘 샀네.
아, 산세 진짜 너무 좋다, 자기야. 아.
일단 얼마큼 넣어야 되지?
그만! 비비고, 비벼, 비벼 봐서 해. 어서 오세요.
더 넣어야 되는 건가?
어, 더 넣어야 돼. 밥 다 넣었어, 하나?
응.
응. 응. 찌개 맛있지?
어, 맛있네.
아이고.
아, 이거 어떻게 먹어야 준 거야? 아,
맛있네. 왜?
그냥 씻어 먹어준 건가 봐.
이게 이렇게 분위기가 너무 좋아.
음.
관련 차겠지.
오이만 드리면 돼요?
네.
왜 이렇게 커? 어머, 어머.
맞네.
왜 이렇게 커?
물고기 좀 봐, 물고기. 엄청 많네.
제발, 제발.
사람들이 오니까 얘네들도 몰려와.
이야.
엄마, 저 물고기 좀 봐. 엄청 많고 되게 많다.
저기서 뭐 주시네.
물고기들 있잖아. 잉어들이 잉어 새끼 아니야? 잉어 새끼들 아닐까?
이야. 진짜 크다. 진짜 커. 어떻게 저렇게 크냐? 이야. 그거 대단하잖아, 이걸 만들었다는 게.
근데 이렇게 이쁜 게 막 아무리 영상을 찍어도 안 보여. 그 막 지금 내가 이런 딱 너무 막 이 울창한, 울창한 이 마음이 영상엔 안 보여.
눈을 감고 있는 게 안 보여?
그 예전에 제주도 그 길도 그랬잖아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줘.
이거 좀 이상하다.
진짜?
이거 뭐 시에서 뭐 어떻게 하는 건가?
어?
그렇잖아, 그지?
아들이 마무리, 소고기, 촛불.
어?
왜?